오늘 저는 현타의 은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무슨 은총? 현타. 현타의 은총. 자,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현타. 현타가 뭐죠? 요즘에 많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현실 자각 타임, 이런 말이라고 합니다. 어, 어떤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현실이 어떠한가를 깨닫고 그 현실을 직시하고 그로 인해서 어떤 허탈함과 무력감 또는 자괴감, 이런 것들이 몰려올 때 보통 현타가 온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현타의 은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살피려고 합니다. 자, 저도 요즘에 몇 가지 일로 인해서 막 현타가 오더라고요. 제가 이 까치산 교회를 새롭게 시작을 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그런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달려온 것이 사실이지만 몇 가지 일들로 인해서 아, 이 현실이 이게 만만치 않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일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이나 사건을 통해서 현타가 오기도 하고 어떤 문제를 통해서 현타를 느끼기도 합니다. 아마 이건 남녀노소 불구하고 누구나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입니다. 그리고 신자든 불신자든 누구나 누구나 현실과 이상 사이의 괴리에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어떤 환경에서든 어디에서든 누구를 통해서든 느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제 현타가 온다 하면 이건 일단 부정적인 거예요. 왜? 무력감이 드는 거거든요. 이야, 내 꿈이, 내 소망이 음? 이렇게 크고 원대한데 내 모습은, 현실 세계의 장벽은 이게 만만한 게 아니구나, 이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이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왜? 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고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게 사실인데 때로 구체적으로, 음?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전개되는 이 땅의 여러 가지 현실들이, 야, 이게 꼭 믿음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이게 하나님을 꼭 사랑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이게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늘 생길 수도 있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현타는 굉장히 부정적인 것 같아요. 우리로 하여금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가지 못하게 하고 그 자리에서 멈추고 또는 주저앉아 버리고 현실을 탓하고 그 주변의 누군가를 원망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또 그 모든 환경을 허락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도 하나님 왜 이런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까? 아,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제 막내가 음, 지난번에 보니까 학원에서 <clears throat> 집에 오면서 그 안양천 어, 거기를 걸어서 왔대요. 그래서 왜 그 늦은 시간에 안양천을 걸어왔냐 했더니 어, 이월에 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우리 장모님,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 할머니가 생각이 나서 음, 이제 꽃이 핀 걸 보면 그 꽃을 좋아하시던 할머니가 생각이 나서 그 할머니 생각하면서 걸어왔대요. 그러면서 어, 걸어오면서 내내 울면서 하나님 왜 우리 할머니를 데려가셨어요? 왜 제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막 울면서 이렇게 그 안양천 길을 걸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아, 현실의 그 높은 장벽, 이 현실을 바라볼 때 우리 마음에 좌절도 생기기도 하고 사람들에 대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조차 원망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현타라고 하는 것이 꼭 부정적인 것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현타가 긍정적인 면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현타는 어, 때로 우리로 하여금 이 현실이 얼마나 만만치 않은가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현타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주제 파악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실, 현실 자각 또는 주제 파악. 그 말이 그 말이거든요. 내 현재의 상황이 어떠한지를 깨닫고 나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더 나아가서는 나의 한계를 깨닫고 그 한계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사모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지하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어, 참 여러 가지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겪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어, 이 선교회에서 배려를 해주셔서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이곳에 있지만, 그러나 또 현실은 현실이거든요.
어, 목회를 하면서 지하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날이 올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런데 이런 지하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이 좀 의기소침해지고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현타가 온 거죠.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아, 내가 음, 이런 현실 속에 지금 살아가고 있구나. 아, 이런 생각을 얼마 전부터 좀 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자, 지난주에 어, 부천 평강교회에서 연합금요기도회를 했어요. 그 부천 평강교회도 시작이 된 지 채 육 개월이 되지 않는 신생교회입니다. 그곳에서 연합금요기도회를 했는데 그 교회의 강단에 보니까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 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자, 이 십구 절의 말씀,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낼 것이다 하는 이 말씀, 이건 결국 구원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역사를 미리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건데, 여하튼 광야의 길이 어떻게 생기겠어요? 그리고 사막의 강이 어떻게 생기겠습니까? 자, 구원론적으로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역사뿐만 아니라 이 구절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시는 수많은 신비롭고 기적적인 역사를 말씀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 교회 강단에 붙어 있었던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고 하면 우리 교회에는 어떠한 은혜가 있어야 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 해보았습니다. 광야의 길, 사막의 강, 지하에, 이 까치산 교회가 지하잖아요. 이 지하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기를 간구하는가. 지하는 그 특징이 뭐예요?
빛이 없는 거거든요. 이런 등을 통해서 빛을 내기도 하지만, 그래서 지하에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곳이 지하이지만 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차마 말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러한 현실적인 문제를 통해서 내가 다시 그 현실을 딛고 일어서야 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이 까치산 교회가 지하인데 하나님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신 하나님께서 이 지하에 뭐 여기에 뭐 성도들이 많이 오게 해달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심령, 이 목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춰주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의 빛으로 이곳에 오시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또한 되어 비칠 수 있도록 지하에 빛을 주옵소서, 이런 소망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요. 이 지하에 광야의 길, 사막의 강을 내신 하나님께서 이 지하에 여기 있는 이 목사나 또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록 지하에 있지만, 지하에서 예배하지만 저 지상에 아무리 높은 곳에 있을지라도 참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하는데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 넘치는 그런 교회로 주 우리 주님께서 세워 주옵소서. 아멘. 이런 간구함이 제 마음에 생겼습니다. 자, 성경에 보면 현타를 경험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현타라고 하는 이 현대어가 성경에는 어떤 케이스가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 탕자가 아마 가장 그 뭐랄까요? 확실한 그 현타를 체험한 사람이 아닐까. 왜 그렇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은요, 어, 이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서 나아가서 그것을 허랑방탕한 가운데 모든 재산을 다 허비하잖아요. 그때 그가 깨닫습니다. 그야말로 이 탕자에게 현타가 온 거예요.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가야 되겠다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이 아마 대표적인 현타 성경 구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깨닫는 거예요. 내 현실이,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를 깨닫는 그러한 대표적인 구절이 바로 누가복음 십오 장의 이 탕자의 경우에요. 자, 결국 탕자가 어떻게 합니까? 돌아가잖아요. 아버지께 돌아갑니다. 현타가 사실은 스스로라고 되어 있지만, 스스로 돌이켰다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을 하신 거죠. 아버지의 기도 덕으로 사랑하는 우리 그 둘째 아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아버지의 기도가 끊이지 않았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기도로 인하여 허랑방탕하고 모든 재산을 탕진해버렸던 탕자에게 이 현타의 은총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돌이키고 결국은 아버지의 환대를 받잖아요. 자, 그러면 누가복음 십칠 장 말고 또 하나의 구절, 현타 구절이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우리 주님의 어떤 말씀이 바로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현타를 주는 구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계시록 삼 장의 이 라오디게아 교회, 그 라오디게아 교회는 온통 책망만 받은 교회잖아요. 다른 일곱 교회는 어떤 교회는 책망도 받으면서 더불어 칭찬도 받고 격려도 받는데, 유독 라오디게아 교회만큼은 우리 주님의 책망을 받았던 교회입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음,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아, 삼 장 십일 절이 아니라 삼 장 십칠 절, 아유, 계시록 삼 장 삼 장 십칠 절, 네, 나오네. 이게. 자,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스스로 라오디게아가 교회가 생각하기를 나는 부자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요하다. 스스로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 현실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가 깨닫지 못한 영적 실상은 뭐냐면, 첫 번째, 곤고한 것과 그리고 두 번째 가련한 것과 그리고 가난한 것과 그리고 눈먼 것과 그리고 벌거벗은 것, 이걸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스스로 부자이고 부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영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에 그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 영적으로 곤고한 심령 가운데, 참으로 가련한 모습 가운데, 참으로 영적으로 가난한, 그리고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고 눈이 먼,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 앞에 드려, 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서 칭찬할 만한 그런 깨끗한 어떤 거룩함과 행실이 전혀 없는 모습. 이게 바로 우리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현실을 자각케 하는 그런 구절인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뭐 그 누구라고 할 것 없이 사실은 제 자신이에요. 내 자신이 결국 이러한 모습이고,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내가 이렇게 허물이 많고, 내 모든 생각과 판단이 참으로 어릴 때부터 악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선한 것이 전혀 없는 내 자신의 모습. 때로 우리가 선줄로 생각하고 된 줄로 생각하고 아는 줄로 생각하면 이건 라오디게아 교회의 원래의 모습인지도 몰라요. 아, 내가 목사인데, 내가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나는 의로운데. 근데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나의 영적 실상을 바라보게 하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 제가 사실은 곤고한 자이고, 내가 가난한 자이고, 내가 가련한 자이고, 내가 눈먼 자이고 벌거벗은 자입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요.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탕자에게 하셨듯 라오디게아 교회에 내 현재의 모습을 직시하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현실을 자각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대책까지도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대책이 본문 십팔 절이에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현재의 상황이 이러니까 너 내 앞에 참으로 내가 사랑하는 자로 다시 서기를 원한다. 구체적인 대안들을 말씀을 하시잖아요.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첫 번째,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왜? 내가 가난한 것을 너는 알지 못한도다 하셨잖아요. 영적으로 가난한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물질적인 어떤 건강이나 재산 뭐 이런 것들이 나를 부요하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이건 뭐냐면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정금 같은 믿음. 믿음, 너에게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건강이 있고 재산이 있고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여러 가지 것들을 혹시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너는 믿음에 있어서는 참으로 가난한 자이고 곤궁한 자이다. 빈궁한 자라. 불로 연단한 믿음을 사서, 이건 우리의 행위적인 면에서 내 나름대로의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너에게 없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대책, 흰 옷을 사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너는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이 벌거벗은 것은 행실을 말하는 거예요. 천국 잔치에 갔는데 어떤 사람들이 정한 예복을 입지 않았을 때에 왜, 왜 정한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 할 때에 유구무원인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행실을 말하는 거예요. 흰 옷을 사서 거룩한 정결한 삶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설 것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행실이 더럽고 추한데도 우리가 벌거벗은 자라는 걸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너는 벌거벗었다. 너의 행실이 내 앞에 의로운 것이 하나도 없다. 거룩한 행실로, 그 행실로 주님 앞에 나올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눈먼 것 말씀하셨잖아요. 눈먼 것. 눈을, 눈이 멀었기 때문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 안약을 사서 발라 보게 하라. 영적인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현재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분명하게 깨달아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약을 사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분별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대제사장들이 위임식을 할 때에 귀와 그리고 손가락과 발가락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듯 영적으로 분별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현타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현타는 반드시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이 현타를 통해서 사실은 우리의 영적인 실상과 진면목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 영, 영적인 실상을 바로 깨닫고 믿음으로 새로운 도약으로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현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간간히 허락하시는 이 현타는 은총이다. 현타가 있어야 우리가 새로워지고, 현타가 있어야 우리가 거듭날 수 있고, 현타가 있어야 우리가 영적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 그래서 현타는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어찌 보면 우리가 항상 느껴야 할 영적인 자각이 뭐냐면, 하나님, 나는 곤고합니다. 나는 가련합니다. 나는 가난합니다. 그리고 나는 눈이 멀었고 주님, 저는 벌거벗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들어 주지 아니하시면 나의 모습이 항상 곤고하며 가련하며 가난하며 눈 멀고 벌거벗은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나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그냥 놔두시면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문제들을 통해서, 여러 상황들을 통해서 나의 현실을, 내 영적인 실상을 깨닫게 하시고 그 현실 가운데 얽매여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의기소침하지 말고 그걸 넘어서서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행할 수 있도록 영적으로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게 해달라고, 현실을 깨닫고 현실을 파악할 때에 그 현실에 매여서 현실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뛰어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광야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 이 지하에, 이 어둠 침침한 지하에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춰달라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아까 우리가 찬양 드렸던 것처럼 이 여호와의 유월절, 이 찬양처럼 우리의 심령을 우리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지나가시고 그 심령에 은혜의 빛을 비춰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우리는 늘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한 그러한 심령, 눈 멀고 벌거벗은 심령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지 마시고 그 영적인 현실을 깨닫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나아가서 성령 안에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와 역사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있도록 우리 함께 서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도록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때로 허락하시는 이 현실 자각 타임, 현타가 올 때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초라함을 바라보면서 현실의 높은 장벽을 바라보며 낙심하고 원망하고 주춤하며 또 사람들을 원망하기도 하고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 우리의 마음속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두지 마시고 이 현실을 파악하고 현실에 매여서 현실에 주춤하지 않고 현실에 뛰어넘어 현실을 넘어서는 은혜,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며 이 지하에 이 어두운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 참으로 성령 안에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심령을 주님이 비춰주시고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우리를 영적으로 도약케 하시는 그 현타의 은혜가 우리 삶에 늘 끊이지 않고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